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행사장에 왔잖아요. 우리 이쁜이들 데리고.
네.
지금 행사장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 고양이 용품들 좀 보신 소감은 어떠세요?
네. 어, 뭐, 항상 새롭고, 그 신제품이 나왔나 하는 설레임으로 이제 방문을 했는데요. 어, 저도 뭐 오늘은 뭐 이것저것 음, 많은 제품을 봤는데, 뭐 새로운 것도 있고, 이제 계속 보던 것도 있고, 고양이 이제 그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양이 집사들이, 어, 이런 펫쇼라든지, 어, 이런 박람회는 한 번쯤은 참석을 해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
보니까 임집사님 알아보시는 대표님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예. 거의 저를 모른다고 하면은 간첩이죠. 어, 제가 펫쇼라든지 캣쇼는 틈틈이 찾아가 이제 항상 방문을 하니까요.
몇 번 정도 방문하셨어요?
작년서부터 해서 쭉 온 것 같아요.
고양이들이 펫쇼 올 때 스트레스는 안 받나요?
어, 처음은 한, 한 두 시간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제 피로도가 있는 것 같아요.
이렇게 행사를 같이 다녀보니까 이 고양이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게 너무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.
네.
사람들은 정말 정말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.
네.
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. 자, 그래서 왜 고양이를 데리고 다니면 신기해하는지, 그리고 고양이들이 이거에서 어떻게 이렇게 반응을 무덤덤하게 해낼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.
네. 약간 틀에 빠진 생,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어, 고양이는 무조건 집에만 있는다. 산책을 못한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예 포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사실은 그, 아까도 봤지만은 이게 우동이 같은 경우에는 캣타워만 보면 환장을 합니다. 막 뛰어 내려가서 같이 한 바퀴 돌잖아요. 자기가 알아서. 그렇듯이, 어, 이 친구도 이제 밖에서 이제 노는 것을 놀이터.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트 앞에 보면은 이제 어린이 놀이터가 있듯이 이 친구도 이제 그 캣쇼장이 이제 놀이터인 거예요. 어, 캣타워만 보면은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이제 가서 한 바퀴 돈다. 너무 편안한 모습으로 사람들이 놀라잖아요.
너무 놀라더라고요.
예, 예.
너무.
고양이가 무조건 그 고-, 집에만 있는다는 그런 이제 편견은 좀, 좀 바꿔주셨으면 합니다.
아, 근데 그래도 다들 다 이렇게 고양이랑 외출하고 싶은데도 고양이가 그걸 못 견뎌내잖아요.
예. 그게 처음에 이제 교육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이제, 어, 사람도 교육을 하고 강아지도. 근데 강아지는 보통 처음에 입양을 하면은 교육을 하잖아요. 뭐, 뭐냐? 손, 뭐, 앉아, 뭐, 일어서, 뭐, 뛰어, 뭐, 그런 걸 하듯이. 근데 고양이는 거의 그렇게 하지 않아, 않는 분들이 많죠. 하는 분도 있지만.
그러니까 편견이라는 거죠. 근데 그렇죠.
편견을 깨자.
그런데 이제 어, 고- 강아지보다는 한 두세 배 더 힘들다. 아. 그거지 단지 어, 고양이도 밖에서 이렇게 한마디로 어, 산책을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한마디로 어, 같이 즐길 수가 있다. 자, 임집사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